안녕하세요. 빵달입니다. 지금 세탁, 이거 냉장고 소리 너무 커 여기. 소리 죽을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그럴 수가 없어. 좀 생길까? 안 나오게. 시끄러워 죽겠어. 시끄러워 죽겠어. 내가 이 며칠 동안 멘탈이 나가가지고 일도 못 나가고 시체처럼 지냈어. 시체처럼. 그건 계정이래. 개인사니까. 내가 첫 노숙한 얘기를 들려줄게. 2019년도에서 휴게소에서 같이 일하는 동생이 있었어. 그때 내가 37, 그 친구가 21. 근데 걔 남자친구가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언니가 밥 한 끼 사줄게 해가지고 남자친구랑 걔랑 데리고 나 단골집이 있었거든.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곱창집 맨날 혼자 가서 먹는 거야. 나는 이제 같이 가서 먹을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갔어. 아무튼 가서 곱창을 먹여서 먼저 가라. 언니는 화장실 오래 걸린다. 그러고서 커플을 먼저 택시 태워 보냈다. 보내고 나는 이제 화장실에 가서 앉았어. 근데 잠이 들었나 봐. 막 따가워. 몸도 되게 따가워. 근데 그냥 잤어. 근데 갑자기 불이 딱 꺼지는 거야. 밖에서 막 시끌시끌해. 그럴 때도 있고 조용할 때도 있어. 근데 불이 딱 꺼지는 순간, 어? 이건 아닌데? 나 여기 갇히면 안 되는데? 이 생각이 얼른 나왔다? 나왔는데 다행히도 밖에서 문을 잠그지는 않더라고. 안에서 문을 잠근 거, 그냥 불만 끈 건가 봐. 그래가지고 미친 듯이 뛰어나왔지. 목이 다 흘리고 걔네들 얼마나 난리 났을 거야. 파티를 했을 거야. 내가 그냥 밤새 밥을 줬으니. 그게 나의 첫 노숙이었어.
남녀 공용 화장실이 아니라 여자 화장실이었었던 게 다행이었고, 바로 그 길로 택시 타고 휴게소 숙소로 돌아갔지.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잠시만. 한 가지 더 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편의점에서 일할 구간 타이밍이야. 편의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마감 시간이야. 마감 시간이 다 됐어. 근데 빨리 마감을 하고 편의점 옆에 롤리폴리라고 애기들 젤리 먹는 데가 있거든. 젤리 사 먹는데 판매하는 데가 있어. 근데 내가 거기서 파인애플 젤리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날따라. 그리고 손님도 굉장히 많았거든. 그래서 빨리빨리 쳐내고 저거 하나만 얻어 먹어야겠다 하는데 속이 울렁거릴 정도로 내가 막 미친 듯이 한 거야. 빨리빨리 손님들 내보내고 저거 하나 얻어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해냈어. 해내긴 마감 전까지 해냈다. 그리고 나서 속을 버렸지. 어떻게 속을 버렸냐면 언니한테, 같이 일하는 언니한테 얘기해서 파인애플 하나만 달라고 그러시고 얻어먹고, 이제 그날 언니들이랑 치킨을 먹기로 했었거든. 이제 언니들이랑 치킨을 먹으러 갔는데 내가 오지게 체했었나 봐. 우리는 거의 밑으로는 내보내도 위로는 안 내보내거든, 우리 집이. <laughs> 내가 그 파인애플 먹은 것 같이 다 길에다 토하고, 그래도 내가 먼저 치킨 먹으러 가자고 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가서 치킨을 먹는데 그 좋아하는 맥주도 한 캔 시켰다. 우리 언니가 다 먹고 치킨 뚱땡이 언니가 다 싸가고, 난 결국 치킨도 한 조각 못 먹고 맥주도 한 입 못 먹고 돈만 내고 왔다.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어. 휴게소 얘기하면 나 진짜 3년 동안 있었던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일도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슬펐던 일도 많아가지고 웃긴 일도 진짜 많았지만 지금 그때 당시에 MBTI 했으면 아마 E, E, E 이렇게 나왔을 거야. 지금은 INFT? 그걸로 나오더라고. 나 썰 몇 개 더 적어놨다가 또 내일은 먹방으로 찾아오도록 할게. 내일 보자고요. 구독, 좋아요 환영해요. 안녕.